존스는 미국 국적의 종합격투기 선수입니다. 전 UFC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으로 최다 방어 기록 8차 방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UFC 타이틀전 최다승 15승과 현 UFC 헤비급 챔피언으로 UFC 두 체급 챔피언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존 존스는 전 UFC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입니다. UFC 최연소 챔피언, 최다 타이틀 전승, 최다 무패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총 전적은 무려 29전 27승 1패 1무유입니다. 2009년 수직 엘보 공격으로 인한 맷 해밀전 반칙패를 제외하면 지난 2008년 UFC에 입성 후 사실상 15년간 무패인 셈입니다. 물론 존스가 최고라고 불리는 데는 이견이 있긴 합니다. 세 번의 약물 적발과 두 차례의 음주운전, 뺑소니 사고, 드래그 레이싱, 가정폭력 및 차량 손괴 등 그가 벌인 충격적인 사건 사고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 자리도 스탑 논란으로 박탈당하고 탈환하기를 반복했습니다. 이런 존스의 행보를 가리켜 일명 악마의 재능이라는 수식어까지 붙을 정도입니다. 존 존스는 전 UFC 헤비급 챔피언 프란시스 은가누가 UFC를 떠남에 따라 공석이 된 헤비급 챔피언 자리에 도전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는 2020년 8월 라이트 헤비급 타이틀을 반납하고 헤비급 진출을 선언한 바 있습니다. 2년 반 동안 평소 체중보다 10kg을 증량한 그는 4일 열린 계체량 행사에서 248파운드로 통과했습니다. 시릴 간은 247.5파운드로 통과했습니다. 물론 둘 다 헤비급 한계 체중인 265파운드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하지만 전 UFC 헤비급 챔피언 스티페 미오치치, 다니엘 코미어, 파브리시오 베우 등보다 계체 체중은 더 나갑니다. 마침내 인류 최강을 가릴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긴장한 탓인지 시작부터 시릴 간의 로우 블로우 반칙이 나왔고 재개된 경기에서 존스는 특유의 전진 압박을 펼치며 간의 길목을 막았습니다. 존스는 간을 쓰러뜨려 그라운드로 향했고 guillotine choke로 손쉬운 승리를 거뒀습니다. 존 존스는 1라운드 2분 4초 만에 서브미션 승을 거뒀습니다. 존스는 2008년 4월 미국 매사추세츠주에서 열린 FFP를 통해 프로로 데뷔하여 6경기를 모두 승리로 장식한 후 2008년 8월 UFC에 입성하였습니다. 2008년 8월 UFC 87에서 안드레 구스마오와 맞붙어서 만장일치 판정승을 거두었습니다. 2009년 1월 UFC 94에서 TUF 시즌 1 준우승자인 스테판 보너와 대결하여 압도적인 만장일치 판정승을 하였습니다. 2009년 7월 UFC 100에서 제이크 오브라이언을 상대로 2라운드 guillotine choke로 승리하였습니다. 2009년 12월 TUF 10 피날레에서 맷 해밀과 맞붙었으나 수직 엘보우 반칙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2010년 3월 브랜든 베라를 그라운드 상위에서 엘보로 1라운드 TKO승을 거두었고 8월 블라디미르 마추센코 또한 엘보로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2011년 2월 UFC 126에서 라이언 베이더를 상대로 긴 리치와 파워를 십분 활용하며 half guard에서의 guillotine choke로 탭을 받아냈습니다. 2011년 3월 UFC 128에서 마우리시오 쇼군의 라이트 헤비급 타이틀에 도전하여 타격, 레슬링, 그라운드 모두 챔피언 쇼군을 압도해버리면서 UFC 역사상 최연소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2011년 9월 UFC 135에서 킨튼 잭슨을 상대로 1차 방어에 성공한 후 같은 해 12월 UFC 140에서 료토 마치다를 상대로 2차 방어에도 성공하였습니다. 2012년 4월 UFC 145에서 라샤드 에반스를 상대로 3차 방어전에서 판정승을 거두었고 이후 비토 벨포트를 꺾으며 무난히 4차 방어에 성공하였습니다. 5차 방어전은 차엘 소넨을 상대로 body knee kick, 펀치, 엘보를 쏟아부으며 TKO로 승리를 하였습니다. 2013년 9월 UFC 165에서 알렉산더 구스타프손과 격돌했습니다. 4라운드에서 backspin elbow가 구스타프손에게 작렬하였고 5라운드에 takedown에 성공하면서 만장일치 판정승으로 벨트를 지켜냈습니다. 2014년 4월 UFC 172에서 글로버 테세이라를 상대로 7차 방어전에서 3라운드에 존스가 잽과 엘보로 테세이라의 얼굴을 만신창이로 만들었고 만장일치 판정승을 거뒀습니다. 2015년 1월 UFC 182에서 다니엘 코미어와 맞붙어서 올림픽 출신 레슬러에게 승리하며 8차 방어라는 대기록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이후 3번에 걸친 약물 적발로 2018년 10월까지 징계가 확정되어 출전 정지를 당하였습니다. 2018년 12월 UFC 232에서 알렉산더 구스타프손의 새로운 UFC 라이트 헤비급 타이틀전을 가져 3라운드에 takedown에 이은 pounding으로 구스타프손을 실신시키면서 다시 챔피언 벨트를 허리에 감았습니다. 2019년 3월 UFC 235에서 앤서니 스미스를 맞아 만장일치 판정승을 거두면서 1차 방어전에 성공하였습니다. 2019년 7월 UFC 239에서 티아고 산토스와 맞붙어 split decision으로 아슬아슬한 승리를 거두면서 2차 방어에 성공하였습니다. 2020년 2월 UFC 247에서 도미닉 레예스와 맞붙어 만장일치 판정승을 거두고 라이트 헤비급의 마지막 경기로 타이틀을 반납하였습니다. 2023년 3월 5일 UFC 285에서 랭킹 1위 시릴 간과의 헤비급 타이틀전이 성사되었습니다. 두 차례 guillotine choke를 시도하여 시릴 간의 탭을 받아내며 submission 승을 따내면서 마침내 헤비급 벨트를 획득하였습니다. 존스 파이팅 스타일의 기반은 당연히 그의 엄청난 신체 스펙입니다. 키가 193cm로 라이트 헤비급 최상급의 키를 가지고 있으며 리치는 헤비급 최상위권 선수보다도 더 깁니다. 215cm로 헤비급을 포함한 현역 선수들 중 가장 긴 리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타격 수준이 최상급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모자라지만 잽과 스트레이트, 프론트 킥 등 직선형 공격들로 거리 조절을 하는 것에 있어 매우 능숙합니다. 최대 무기인 리치를 십분 활용한 엘보는 그야말로 존스의 특기입니다.
UFC 역사상 존스만큼 엘보 활용도가 좋은 선수는 없었습니다. 스탠딩 상황에서 잽마냥 들어가는 step-in elbow는 웬만한 선수들의 펀치 거리와 비슷합니다. 상위 포지션에서 무자비하게 내려치는 elbow pounding은 물론 takedown과 킥 fake 이후 시도하는 backspin elbow 역시 위력적이고 실제로 backspin elbow는 커리어 초반만 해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존 존스의 진정한 강점은 팔이 아닌 다리에 있습니다. 올아메리칸의 올림픽 국가대표까지 나간 다니엘 코미어가 single leg을 잡고도 넘기지 못할 만큼 긴 길이와 유연성 그리고 균형 감각을 자랑하는데 거기다 킥도 강합니다. 상대가 무엇을 하든지 그냥 때려넣는 body kick과 적재적소에 나오는 oblique kick은 보통 선수라면 킥 캐치를 당해서 takedown 당하겠지만 존스는 그런 일이 없습니다. 설령 캐치 당해도 코미어조차 존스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덕분에 자유자재로 킥을 꽂아 넣을 수 있고 이 킥들은 심지어 위력도 좋습니다. 자신의 세컨인 그렉 잭슨이 발명한 가이도주치를 기반으로 합니다. 물론 레슬링 스킬 자체만 보면 UFC의 뛰어난 레슬러들 중에서도 최상급에 속합니다. 레슬링 베이스의 선수 대다수가 자유형 출신인데 반해 존 존스는 그레코로만을 전공으로 합니다. 물론 그레코로만 출신으로는 랜디 커투어나 댄 앤더슨 등이 있지만 이들은 주로 클린치와 압박을 통한 dirty 복싱을 잘 활용하지만 존스는 takedown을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하체 공격이 금지되어 있는 그레코로만의 경기 특성상 안아 넘기기 같은 상반신을 활용한 takedown과 포지션 점유가 필수적인데 존스는 완전한 그레코로만 스킬을 사용합니다. 상체 컨트롤을 통해 유리한 맞잡기를 하고 상대가 겨드랑이 파기를 시도해도 아랑곳 없이 underhook으로 캐치해서 내쳐버립니다. 허리 후리기 등 다리를 활용한 유도식 매치기까지 구사합니다. 긴 리치를 활용해 양손을 앞으로 뽑고 상대의 손을 컨트롤해 손싸움을 적극 시도합니다. 엘보와 knee kick으로 상대를 두들기고 상대의 손을 잡아끌며 엘보를 적중시키는 등 유효타를 상당히 잘 넣었습니다. 피니시는 대부분 그라운드 상황에서 일방적으로 폭행하는 존스를 심판이 TKO 선언을 한 것이며 판정승을 따낸 경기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상대를 구석으로 몰아넣고 케이지 커팅 목적으로 뒤차기를 시도하는 경우가 많은데 한 경기에서도 복부에 여러 번 적중시키고도 상대가 큰 피해가 없는 것을 보면 킥의 위력도 엄청나지는 않습니다. 타격 방어는 충분한 사이즈와 스킬을 가진 타격가는 공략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헤비급 최고의 타격가를 피니시 시키긴 했지만 타격을 거의 섞지 않고 submission 승을 따낸 거라 한방 한방이 위협적인 헤비급에서 기존의 타격 방어가 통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